7번 문제입니다. 다음 글의 기역 디귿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오답률 2위. 야, 상당히 까다로웠나 봐. 선생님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지형의 명칭은 사람들이 바라보는 땅의 모습에 따라 붙어진 경우가 많다. 화산활동 이후 화구가 함몰되어 움푹 파인 큰 분지지형은 칼데라, 가마솥이라는 뜻의 라틴어 잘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유래했나 봐. 기반암이 빗물이나 지하수에 용식되어 움푹 들어간 와지 모양의 지형인 돌리네. 자, 골짜기를 뜻하는 슬라브어. 슬라브어. 돌리나? 돌리나? 자, 여기서 유래했대요. 땅 위에 암석이 가파르게 치솟아 있는 형태의 지형인 탑 카르스트는 급경사의 봉우리 형태에 마치 탑과 비슷하게 붙여진 이름이다. 자, 칼데라 무슨 지형이다? 화산 지형이라고 나와 있고요. 더불어서 기반암의 빗물이나 지하수의 용식, 돌리네 탑 카르스트. 자, 얘네들은 카르스트 지형이라고 우리가 묶어가지고 한번 접근을 해볼까? 봅시다. 기역은 주로 기반암의 용식작용으로 형성이 된다. 자, 칼데라는 화산활동이라고 나와 있잖아. 반면에 용식이라는 표현은 지금 칼데라가 아닌 카르스트 지형에 대한 내용이 돼야 될 것 같아. 자, 기역 틀렸습니다. 자, 니은이 여러 개 결합된 지형은 우발레라고 한다. 자, 여러분들 석회암지대가 빗물이나 지하수의 용식이 되면은 움푹 패인. 자, 이런 와지를 돌리네라고 하잖아. 돌리네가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결합이 되면은 큰 규모의 돌리네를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우발레라고 한대요. 맞습니다. 디귿은 점성이 큰 용암이 분출하여 형성이 된다. 디귿이 탑 카르스트였는데 탑 카르스트도 대표적인 카르스트 지형 중에 하나야. 근데 여기 용암이라는 표현이 나왔다는 거는 화산 지형 중에 하나이다. 자, 말도 안 되죠. 자, 니은과 디귿은 모두 건조한 기후환경보다 습윤한 기후환경에서 잘 발달한다. 왜? 용식, 빗물이나 지하수에 의해 용식이 되려면 아무래도 강수량이 많은 자, 이런 습윤한 지역에서 카르스트 지형이 발달을 하지요. 그래서 정답은 니은, 리을 4번 가시면 되겠습니다.